주차 공간 일도 낭비 안 하게 설계하는 사람들의 월급이 팔백만 원이라고. 바로 주차 공간 효율성 연구원. 수학과 공학으로 주차 지옥을 해결하는 전문가예요. 주요 업무로는 주차장 레이아웃 최적화 설계, 차량 크기별 공간 배치 계산, 동선 분석으로 교통 체증 해결, 스마트 주차 시스템 효율성 연구, 수입과 근무 환경, 월급 육백에서 천이백만 원, 해외 컨설팅, 프로젝트당 억대, 건설사, 도시계획연구소 소속, 싱가포르, 일본 등 선진국 러브콜, 연구하는 핵심 기술들, 주차 각도 최적화 사십오 도 vs 구십 도, 통로 폭 최소화로 공간 삼십 퍼센트 증가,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주차 유도 시스템, 수직 주차탑은 공간 효율 극대화. 생각보다 복잡한 이유, 신차 개발로 인해 차량 크기가 계속 달라짐, 운전자 실력 편차가 너무 큼, 법규와 안전 기준 제약 많음, 일 센티미터 계산 실수가 전체 설계 망침. 주차 스트레스 없는 세상, 도시의 공간을 극한까지 활용하는 수학자들이에요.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나요? 더 궁금한 직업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